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잘생긴 유튜브 중삼 생활입니다. 따라 오늘도 반가운 애가 다시 왔습니다. 딴 따라라란단 단 단 따란 단 단. 어, 여러분들 구독자 사십 명 했습니다. 근데 구독자가 깎여가지고 삼십사 명인데 드디어 사십만, 사십 명이 됐습니다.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행복합니다. 잠시만요. 여기서 절 좀 할게요. 얘한테. 나나나 나나나 나 나나나 나나 나. 구독자 사십 명이 돼서 감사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아, 사십 명이어서 나나 저랬습니다 방금. 네, 아, 네. 티팔레인, 아이, 방금 논 두드리던 차죠. 얘는 장도 있고 이쪽은 차. 이양기 소리가 들리는데 크라밥 다빠. 난, 난, 난. 제가 저번에 안에는 설명을 해주셔서 다 기억날 겁니다. 여기 악셀, 참고로 이게 악셀, 이게 붐. 이 로다 붐 있죠? 이거 이거랑 이어지는 겁니다. 자, 난, 난 일단 홀랜 뉴홀랜드 티칠에 가서도.